발단은 지난주 업무보고였습니다.
만약에 종이컵으로 받아가면 정해진 가격에 1, 200원을 더 내야 되고.
더, 예. 그렇습니다.
기후부가 이른바 컵따로계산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면서 사실상 가격 인상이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정부는 수습에 나섰습니다. 이미 포함돼 있던 일회용 컵값을 영수증에 표시만 한다는 겁니다.
원래 4,000원 받는 커피값 100원, 200원을 더 받는다는 소리구나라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게 아니라 딱 하나를 정해줬으면 쭉 밀고 나가야 되는.
정부는 개인 컵을 쓰면 음료 가격에서 컵값은 빼주도록 할 계획입니다. 이미 할인해주는 프랜차이즈 카페는 물론 개인 카페에서도 컵값만큼 할인하게 할 계획이라는 건데 소상공인들 생각은 어떨까요?
우리한테 떨어지는 거잖아 지금. 니네들이 책임지고 해라 이거잖아.
그 매출에도 영향이 갈 것 같아요.
영향 가죠 당연히.
연세가 있으신 분이나 연세가 나왔을 때 왜 컵값을 그동안 받아왔냐가 분명히 나올 거야.
정부는 소상공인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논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